반갑습니다. 오늘 한국에서 중국으로 출국하시는 분들 PCR 검사하지 않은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오늘 연길로 출국하신 최영활 특파원님께서 보내온 소식에 따르면 인천공항에서 PCR 검사하지 않았고 신속항원검사 역시 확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단 해관 신고서는 인천공항과 중국 현지 공항에서 모두 검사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께서는 인천공항에서 자기진단 키트를 검사하지 않는데 그러면 꼭 검사해야 되냐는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 비록 한국과 중국 현지 모두 자기진단 키트를 검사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 현지에 도착했을 때에 열이 많거나 또는 기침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샘플링 진단으로 해서 검사할 수 있다고 하니 꼭 본인들 스스로 자기 진단 키트로 음성 확인한 후에 출국하실 것을 권유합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tv.